2025년 8월 6일 오늘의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 안녕하세요. 주요 보험금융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대법, SK하이닉스 화재 배상. 대법은 성도이엔지의 SK하이닉스 중국 공장 화재 관련 보험금 128억 원 배상을 명령했습니다. 2심 판단은 유지하되 지연 손해금 심리를 위해 사건은 파기환송됐습니다. 토스인슈어런스, GA 혁신 선도. 토스인슈어런스는 3년 만에 2,700명 설계사, 연매출 1,200억 원을 기록하며 고객 중심 설계, 낮은 민원율로 GA 시장에 신뢰의 기준을 세우고 있습니다. 자동차 보험, 대체부품 논란. 자동차 대체부품 사용 정책은 소비자 반발로 일부 수정됐습니다. 출고 5년 이내 차량은 정품 수리가 보장되며 대물담보에도 적용됩니다. 간병인 보험금 85% 급증. 간병인 일당 보험금이 4년 새 85% 증가했습니다. 도덕적 해이와 허위 청구가 원인으로 지목되며 보험사들은 보장 축소 및 요율 조정을 검토 중입니다. DB손보 분쟁조정 1.9% 감소. 2025년 상반기 손보사 대상 분쟁조정 신청은 1만 635건으로 1.9% 감소했습니다. 전체 민원의 76%는 보험금 관련이었습니다. DB손보 AI 비즈니스 협력 강화. DB손보는 T3Q와 함께 온톨로지 기반 AI를 도입해 보험금 자동 청구 시스템을 개발 중입니다. 업계 최초 자동화 시범 사업에 착수했습니다. 고령층 요양비 지원 보험 패러다임. 종신, 연금보험이 요양비로 활용되는 흐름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생보사들은 시니어 맞춤형 서비스형 특약 개발에 힘쓰고 있습니다. MG손보, 새마을금고보험 재도약. MG손보는 예별손보로 변경되며 새마을금고는 브랜드를 분리하고 재정비에 들어갔습니다. 디지털 플랫폼 강화와 상품 다변화가 핵심 전략입니다. 건강보험 직장가입자 포함 논의. 보험 설계사와 택배기사 등 노무 제공자를 직장건강보험 가입자로 포함하는 법안이 국회에 발의됐습니다. 고용 형태와 무관한 형평성 개선이 기대됩니다. 보험연수원 AI 교육생 급증. 보험연수원의 AI 아카데미 수강자가 급증했습니다. 9월엔 크립토스쿨도 개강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